자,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가 오직 한 개뿐일 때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우선 첫 번째 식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영보다 작고 x의 범위는 이에서 오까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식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 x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랬을 때 a는 지금 어디 일보다 큰지 작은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함부로 이렇게 우리 마음대로 뭐 일에서 a까지다 이렇게 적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a가 일보다 작다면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어떤 게 될지 아직까지 모르겠다. 자, 그러면 만족시키는 정수가 오직 한 개뿐이 없다고 했습니다. 자, 이거부터 우선 그려보면 여기 일, 이, 자, 이렇게 있을 때, 자, 여기를 수직선으로 표현해 보면 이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다. 자, 이렇게 됐고, 자, 그러면 얘는 모르지만 우선 일 하나는 근으로 가지기 때문에 여기에 일은 이렇게 색칠이 될 겁니다. 그런데 a가 만약에 일의 왼쪽에 있다 그러면 만족하는 공통 부분이 없습니다. 그러면 해가 없기 때문에 안 되고, 자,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건 확인이 됐고, 그러면 a가 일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만족하는 정수가 하나밖에 없다. 우선 이는 여기에서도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걸 목표로? 삼을 목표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겨야지 삼을 우리의 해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는 여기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이미 해에서는 탈락이야. 그러면 이 점이 뭐냐면 이 점이 바로 A인데 A는 삼과 사 사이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하세요. 우선 삼과 사 사이로 들어가야 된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점을 옮겨보는 겁니다. 왼쪽으로 옮겨서 삼까지 만약에 갔다. A가 삼이 되었다. 그러면 삼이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삼이 하나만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맞지? 여기도 포함이 되어 있고 여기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A가 삼 위로 올라가도 좋다 하면 여기 등호를 적는 겁니다. A가 삼 위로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 A가 삼 위로 가더라도 우리가 만족하는 정수해가 오직 한 개 만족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합격된 거고, 그 다음에 A를 사로 한번 보내보세요. A를 사로 보내게 되면 이런 식이 되는데 한번 실제로 그려보면, 자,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만족하는 정수해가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삼, 사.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조건에 만족하지 않으면 등호를 붙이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면 됩니다. A는 사가 되면 안 되고 사보다는 좀 작아야 된다. 그래서 최종 정답은 이렇게 되고, 자, 정수 A의 값은 어, 삼이 될 겁니다. 답은 이 번.